대선과 지선의 연이은 패배, 당과 지지자들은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민주주의와 법치를 파괴하는 윤석열 정권, 온 국민이 화병에 걸렸습니다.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실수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수권 정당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합니까? 현실을 정확히 진단하고 제대로 치료할 믿음직한 병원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선택은 강한 병원, 강병원이라고 감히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국민께서 묻습니다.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도덕적으로 우월해? 우리는 이 질문에 당당하게 답할 수 있습니까? 당의 도덕성도 신뢰도 모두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권력 형성 비위, 부동산 내로남불, 약속 파기가 계속됐기 때문입니다. 당대표가 되면 가장 먼저 윤리심판원을 100% 외부 인사로 채우겠습니다. 도덕성을 회복하고 온정주의를 반드시 타파하겠습니다. 국민의 눈높이로 국민께서 직접 성비위와 부정부패, 부동산 투기를 심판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상 같은 기강 확립, 도덕성과 민생 모든 면에서 국민의힘을 압도하겠습니다. 국민께서 당연히 민주당이지 라고 인정하실 때까지 쇄신 또 쇄신하겠습니다. 우리 당은 2020년에 임대차 3법을 단독으로 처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사유재산권을 존중해달라는 임대인의 요구에는 귀를 닫았습니다. 임대인의 요구는 배제하고 임차인의 권리만을 강화한 임대차 3법을 단독으로 처리했습니다. 정권을 뺏긴 후 윤석열 정부는 상생임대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사유재산권 때문에 반대했던 임대인을 포용한 것입니다. 우리는 왜 임대인을 포용하지 못했습니까? 국민을 네 편 내 편으로 나누는 진영 논리, 우리 안에 여전하다면 바꿉시다. 우리만이 진리라는 오만과 독선의 낡은 세계관이 여전하다면 바꿉시다. 우리가 절대 선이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이 조금 편법이어도 민주주의 규범을 파괴해도 괜찮다고 생각한다면 빨리 바꿉시다. 우리가 절대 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국민들이 지지할 거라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갖고 있다면 하루빨리 결별합시다.
국민 절반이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습니다. 냉정한 현실입니다. 인정해야 우리의 길이 보입니다. 국회는 혁명하는 곳이 아닙니다. 낡은 이분법의 세계관 과감히 결별해야 우리에게 길이 보입니다. 김대중의 현실감각, 노무현의 국익제일주의, 문재인의 품격만을 남기고 당을 새롭게 재창조합시다. 우리 당의 가치를 분명히 합시다. 그리고 공존과 경쟁의 원리로 삶을 챙기는 실력 있는 민주당이 됩시다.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 실사구시 정신으로 덧셈의 정치를 펼치는 민주당이 됩시다. 수권정당으로 우뚝 섭시다. 승리하는 민주당으로 저와 함께 갑시다. 여러분, 전당대회마다 계파 갈등과 줄 세우기가 반복됩니다. 혹시 다음 총선에 공천학살을 당할까 불안하십니까? 공천권을 둘러싼 분열과 갈등, 당을 어떻게 통합해야 합니까? 우리 모두의 고민입니다. 저는 당대표가 임명하는 중앙당 공관위원장과 공관위원을 중앙위원회가 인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당대표 1인이 행사하던 공천권을 중앙위원 여러분께 돌려드리겠습니다. 당대표 공천권 내려놓기는 우리 당이 추구하는 독점 권력을 해체하고 권력을 분산해왔던 민주주의 길에 부합합니다. 문재인, 이해찬 당대표가 추구했던 시스템 공천에 진전된 길이기도 합니다. 공천권 내려놓기로 여러분과 함께 당을 통합으로 이끌겠습니다. 함께 합시다, 여러분. 국회의원 충원구조 바꾸겠습니다. 당직도 개방하겠습니다. 셀럽 인사 영입을 지양하겠습니다. 그 대신 어려운 지역에서 당을 위해 헌신하는 원외 지역위원장과 지방자치 시대의 생활정치의 모범을 만든 기초단체장, 광역의원, 기초의원을 적극 발탁해 뿌리부터 튼튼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석패율제 도입으로 노무현 대통령의 오랜 꿈인 전국당장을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중앙위원 여러분, 저는 연신내 행운식당 둘째 아들이라는 슬로건으로 초선 의원, 재선 의원이 됐고 이제 당대표에 도전했습니다. 연신내 행운식당 둘째 아들은 제 정치 인생을 관통하는 슬로건입니다. 홀어머니께서 살아생전에 제게 주신 꿈과 사랑, 더불어 잘 사는 행복한 세상, 그 모든 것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대학생 이후에도 저는 그 꿈을 안고 도전했고 미래를 개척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서울대 총학생회장 강병원, 이념과 폭력투쟁이 아니라 생활진보와 대중정치라는 학생운동의 혁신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직장인 강병원, 회사에 사표를 내고 노무현 캠프에 들어가 노무현의 수행비서로 노무현 대통령의 헌신을 배웠습니다. 2016년 총선 당시 당내 경선에서는 임종석 비서실장을, 본선에서는 새누리당 5선의 이재오를 꺾었습니다. 불가능에 도전했고 승리했고 파란을 이끌었습니다. 이기는 방법, 이겨온 사람 강병원입니다.